그때여 심봉사 낙수교를 건너 녹수정을 들어가니 때는 마침 농방기라 그 마을에 사는 부인네들이 모여 앉아 방아를 찢고 있겠다.
아, 아이씨고,
심봉사 그곳을 지나시다 점심참을 얻어먹을 양으로 부인네들과 함께 방아를 한번 찧어 보난디.
아,
아유 방아요,
이하,
아유 방아요, 딸 그덩덩 잘 찢는다.
어,
아유 방아요.
이하,
이 방에 간 이 방에
어,
강태공어 주작이로다. 어유 방아요.
얼씨구, 어,
태고라 전왕신은 이복 떡으로 하였으니 당기언니 중월시고 어하요 방아요.
어, 어, 이하,
요소시 공복에서 이런 나무로 집 지셨나. 어유 방아요,
얼씨구, 어,
어유 방아요, 딸 그덩덩 잘 찢는다.
어,
어유 방아요.
이하,
뺀 홍안의 빈열은가 가는 허리 의자 미칠렸구나. 어유 방아요.
얼씨구, 어,
허리 들어서 오르는 양은 창해 도룡이성을 뗀 듯 허리 숙여 내린 양은 추문왕의 돈술런가.
이하,
어유 방아요.
어,
길고 가는 허리를 보니 조왕공녀 허리일런가.
이하,
어유 방아요.
이하,
딸 그덩덩 잘 찢는다. 어유 방아요.
얼씨구, 어,
오가 대부 죽은 후에
이하,
방아 소리가 끊쳤더니 우리 증상측의 허사 국태민안 하옵신데 하물며 맹이의 자치란 구금법 난지라. 우리도 태평성대 방아 타령을 하여보세. 어하유와 방아요 널 그덩덩 잘 찢는다. 어이요 방아요. 여보시오 봉사님, 우리가 이렇게 방아를 느리게 찔 것이 아니라 좀 자주자주 찧어봅시다. 그래 봅시다. 아이요와 방아요, 어유와 방아요, 아유와 방아요. 간첩청산을 들어가 길고 곧은 소를 베어 이 방아를 놓았는가. 어유 방아요. 방아를 만든 모양 보니 사람을 비엄튼가 두 다리를 쫙 벌렸구나. 어하유와 방아요. 한 다리 올려놓고 한 다리 내려댄 오리랑 내리락 하는 양 이상하고도 맹랑구나. 어유 방아요, 어유 방아요. 널크덩덩덩 잘 찢는다. 어유 방아요. 황성천리 가는 길에 방아 찢기도 처음이로구나. 어유 방아요, 어유 방아요. 고소하고 낮게 방아 찐득찐득 찰떡방아. 어유 방아요. 오호 맵다 고추방아. 아유와 방아요. 어유와 방아요. 아유와 방아요. 점심참이 늦었구나. 어허유와 방아요. 떨크덩 땅땅 잘 찢는다. 아유 방아요.
이렇듯 점심참을 얻어먹고 담배 피워 입에 물고 한가하니 앉았을지 어전사령이 나간다.
어, 에, 어,
어전사령이 나간다.
이, 하,
각도 가끔 세경님네 오날 잔치 망중인예 어서 참내어소.
어,
수문장은 자기를 하고 날마다 오는 세경 거주 성책하여 들어갈제.
이, 하, 어,
그때야 심봉사는 파방판에 당도하여 성체가 불기하고 말서고 자리를 하며 시름 없이 앉았구나.
요, 이, 하,